귀로 듣는 요양보호사, 요양보호사 일 등 선배가 운영하는 공부 채널 귀요보입니다. 요양보호사 국가고시 준비물, 주의사항, 공부법 알려드릴게요. 이 또한 지나가리라. 여러분, 떨리고 걱정되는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생각한 대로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준비물, 전날 가방을 미리 싸놓고 주무세요. 응시표 챙기시고요. 신분증 챙기세요. 자가 문진표 챙기시고요. 없으신 분은 현장 가서 받을 수 있습니다. 자가 문진표 출력할 수 있는 링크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드리도록 할게요. 필요하신 분은 출력하시고요. 필기구 평소에 어, 본인이 쓰던 필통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인펜은 나눠줍니다. 안 가져가셔도 돼요. 갑자기 머리가 아프거나 체하실 수 있어요. 상비약 준비하셔도 좋겠습니다. 휴지, 생수, 날씨 추울 때 시험 보시는 분들은 텀블러에 약간 따뜻한 물 챙기시고요. 물론 그 교실 안에서는 먹을 수 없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복도에서 먹거나 운동장에서 먹을 수 있어요. 너무 혈당이 떨어지면 머리가 안 돌아가요. 탄수화물이 두뇌를 회전시킨다 알고 계시죠? 사탕이나 초콜릿 빨아먹을 수 있습니다. 손목 시계. 물론 교실 안에 시계가 있어요. 시간을 볼 수는 있지만 내가 손목 시계 보면서 수시로 체크하면 마음이 좀 더 안정되겠다. 요 화면 캡처하셔서 준비물 꼼꼼하게 챙기셔도 되겠습니다. 입실은요, 아홉 시 삼십 분까지는 무조건 들어가야 되는데 보통 아홉 시에 다 오십니다. 여덟 시 반에도 오세요. 한 1시간 정도 여유 갖고 가서 시험장의 분위기를 익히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 동안 또 공부할 수 있겠죠. 귀요보 영상을 들으실 수도 있습니다. 그때 사실 눈에 뭐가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그냥 시험장에서 귀로 들으시는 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시험 시간은요, 열 시부터 시작하고요. 열한 시 삼십 분까지 논스톱으로 구십 분간 연장해서 봅니다. 필기 삼십오 문제, 실기 사십오 문제, 총 팔십 문제를 구십 분간 푸는 거예요. 한 문제당 거의 일 분이죠. 마킹까지 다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요, 시간이 좀 부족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평소에 연습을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문제를 빨리빨리 푸는 연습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키워드를 기억하시고 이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뭔가 딱딱 그냥 그렇게 빨리빨리 풀 수 있도록 귀요보에서 항상 영상도 말도 빠르게 준비를 해드렸던 거예요. 옳은 것은 아닌 것은 보통 요즘의 문제 추세는요, 다 옳은 것은 긍정형입니다. 그래도 보기를 보면서 그냥 눈으로 보시면 안 돼요. 틀린 것은 엑스표를 하면서 보기를 아닌 답을 제껴 가시면서 푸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모르는 문제는 표시 그냥 체크하고요. 다음 단계로 넘어가셔도 돼요. 문제지는요, 홀수형과 짝수형이 있는데요. 응시 번호 끝자리가 홀수면 홀수형 문제지를 받고요. 응시 번호 끝자리가 짝수면 짝수형 문제지를 받습니다. 감독관이 어, 시험지를 다 확인하면서 사인을 합니다. 응시번호 끝자리와 이 문제지가 잘 맞았는지 어, 본인이 확인을 한번 하시고요. 중간에 화장실 못 갑니다. 구십 분 동안 그냥 교실 안에 있어야 돼요. 휴대폰은 저는 끕니다. 가방 안에 넣어놓고 가방을 다 교실 앞으로 어, 반납을 합니다.
주의사항, 너무 심장 떨려서 청심환 드시는 분이 있어요. 제가 약국에서 청심환을 사서 일부러 먹어봤어요. 어떠냐면요, 멍합니다. 머리가 안 돌아가요. 그래서 국가고시 당일날 청심환 드시면 시험 제대로 못 볼 수 있습니다. 뭐 진정제나 이런 거 드시지 마세요. 그리고 전날 적어도 한 세 시간 이상은 자야지 그래도 글씨도 보이고 머리가 어느 정도 돌아갑니다. 평소에 안 먹던 거 드시지 마세요. 안 하던 거 하지 마세요. 마인드 컨트롤 하시고요. 릴렉스 하십시오. 평소에 안 먹던 거 갑자기 국가고시 전이니까 몸보신하자 이런 거 먹으면 탈납니다. 아셨죠? 원래 조금 어려운 국가고시인 경우는요, 한 달 내내 똑같은 음식을 먹, 먹는 그런 분들도 있어요. 무난하게 평소에 먹던 거 드십시오. 잠이 안 옵니다. 걱정돼서도 안 오고요. 이 생각 저 생각 하다가도 안 옵니다. 여러분, 억지로 잘 필요 없어요. 하루 안 잔다고 안 죽습니다. 그냥 공부하세요. 공부 안 되죠? 귀요보 들으세요. 아시겠죠? 필요한 것은요, 결국 정신입니다. 멘탈이 전부예요. 나는 무조건 합격한다. 쫄 것도 없다. 합격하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공부가 안 되면 들으세요. 볼 수 있으면 보시고요. 귀간조 영상 재생 목록에서 귀로 듣는 요양보호사를 클릭하시면요, 요양보호사 영상만 순서대로 뜹니다. 하나하나 찍지 마시고 그냥 순서대로 편하게 들으세요. 여러분, 이거 사실 맘먹으면요, 몇, 뭐 이, 삼 일 안 해도 다 훑고도 남아요. 빡세게 공부하십시오. 파트별 문제 나오는 뭐 개수 정도 제가 요 페이지에 추렸어요. 이제 와서 본들 무슨 소용이 있겠냐마는 너무 지금 내가 떨린다. 많이 나오는 파트, 그 파트만 책을 한번 보시던지 빨간 글씨만 보시던지 어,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그동안 애 많이 쓰셨고요. 공부하느냐고 고생 많으셨어요. 여러분, 귀요보와 함께한 시간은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예, 여러분 시험 보고 밖으로 나오면요, 운동장에서 동기들하고 답 맞히기 정신없어요. 그렇게 뭐 이거 몇 번에 몇 번이야, 몇 번에 몇 번이야. 저도 그랬거든요. 그리고 막 이삼십 분 답 맞춰보고 돌아가거든요. 그날 가답안이 국시원 홈페이지에 공개가 됩니다. 오후 세 시요. 밥 먹고 오거나 하면은 두 시쯤에 집에 오잖아요. 세 시면 금방 가답안 떠요. 어, 그때 수험생은 문제지와 가답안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최종 합격자는요, 한 이 주 후에 국시원 홈페이지에 뜨고요. 카톡으로 옵니다. 필기 몇 점, 실기 몇 점, 점수까지 와요. 실제 시험장에서 어떤 방송이 나오는지 제가 녹음한 부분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시험 잘 보시고요. 실수하지 마시고 밀리지 마시고 한 문제 때문에 몇 분씩 끌지 마세요. 어차피 점수는 다 똑같이 일 점입니다. 어려운 문제나 쉬운 문제나 다 일 점이에요. 모르는 것은 과감하게 제끼세요. 삼십 개 틀려도 합격하니까요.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시험장 에이에스엠알 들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모두 합격 가자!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은 응시자 여러분들의 합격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지금부터 방송되는 응시자 유의사항을 잘 들으시고 내용대로 따라주시기 바랍니다. 응시자는 응시자 입실 시간까지 해당 시험실에 입실해야 합니다. 응시자는 본인의 시험장에서만 시험에 응시할 수 있으며 시험장을 잘못 찾은 응시자는 퇴장 조치되오니 본인의 시험장이 맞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응시자는 지정된 시험실에 입실하여 응시자 좌석 배치도를 확인한 후 본인의 좌석에 앉아야 합니다. 응시자는 본인의 좌석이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시험실을 찾지 못한 응시자는 시행본부의 안내를 받아 입실하도록 합니다. 신분증이 없는 사람은 시험에 응시할 수 없습니다. 신분증이 없는 사람은 시행본부에서 신분 확인을 받아야만 시험에 응시할 수 있습니다. 신분증은 주민등록증, 유효기간 내 주민등록증 발급 신청 확인서, 운전면허증, 유효기간 내 여권, 청소년증, 유효기간 내 청소년증 발급 신청 확인서, 외국인 등록증, 영주증, 외국 국적 동포 국내 거소 신고증, 주민등록번호가 기재된 장애인 등록증 및 장애인 복지카드만 인정되며 학생증은 인정되지 않으므로 시행본부에서 신분 확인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시험 시간 중에 휴대전화, 태블릿 피씨, 스마트 시계, 스마트밴드, 이어폰, 전자계산기, 전자사전 등의 통신기기 및 전자기기를 소지하고 있는 경우 응시자 준수사항 위반으로 해당 시험이 무효 처리됩니다. 응시자는 시험이 시작되면 시험 종료 타종이 울릴 때까지 화장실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시험 문제를 다 풀어도 시험실을 나갈 수 없으므로 화장실에 미리 다녀오시기 바랍니다. 학교는 국민건강증진법에 따라 금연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으므로 흡연 시 과태료가 부과될 수 있습니다. 아울러 학교 시설물을 파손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고 특히 책상 서랍 안의 내용물이 없어지지 않도록 협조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응시자는 화재 등 비상상황 발생 시 시행본부의 지시에 따라 안전하고 신속하게 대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귀로 듣고 고득점 합격하는 비결이 귀요보에 있습니다.